일본인 아오야마 요시키는 지난 십육 일 발생한 지진 피해를 뉴스에서 시청하던 중 뉴스 화면에서 알 수 없는 불빛들이 공중에 떠있는 모습을 발견합니다.
満 潮時刻はさ んじごじゅうななふん頃ということになります。 この津波の到達予想時刻と満 潮時刻が重なりま すと、さらに津 波が大き
이상함을 느낀 요시키는 뉴스 화면을 바로 촬영해 트위터에 공유했습니다. 지난 십육 일 오후 열한 시 삼십육 분경 후쿠시마 앞바다에서 대규모 강진이 발생해 일본 열도를 공포에 몰아넣었습니다. 당시 고정되지 않은 물건들은 바닥으로 떨어져 나뒹굴었고 이, 삼 분가량 건물이 크게 흔들렸습니다. 신칸센은 탈선했고 후쿠시마 원전에서 핵연료 수조의 냉각 기능이 일시적으로 정지되었고 대규모 정전 등의 피해를 준 대규모 지진이었습니다.
刻はさ んじごじゅうななふん頃ということ になります。
요시키가 공유한 영상에서 후쿠시마 원전 위를 배회하는 듯한 정체불명의 불빛 몇 개가 보입니다.
この津波の到達予想時 刻と満潮時刻が重なりますと、さらに津波が大きくなって襲ってくる恐れも十分にありますので、ご注意ください。こちら画面には津波の到達予想時刻と満潮時刻が表示されています。
이는 단순히 드론이나 회전익 비행체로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일본은 사고 원자력 발전소의 방재에 미온적이고 오염수 방류만 골몰하는 일본의 태도로 보아 큰 지진이 일어난 당일 야간에 비행체로 무엇인가 했다고 생각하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또 이천십구 년, 이천십일 년 두 차례 원자력 발전소 인근 비슷한 위치에서 미확인 비행체가 목격된 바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은 올해 이천이십이 년에 발견된 모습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뉴스에 나왔던 미확인 발광체와 비슷한 크기의 빛들이 발전소 위를 배회하는 모습이 기록되었습니다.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 사고는 이천십일 년 삼월 십일일 발생했습니다. 사건 직후 이십육 일 대낮에 하늘 위를 어지럽게 날아다니는 여러 개의 발광체가 촬영되었습니다. 몇 주 뒤 사월 십이일에는 엄청나게 큰 접시 모양의 비행체가 사고 원자력 발전소를 정밀하게 관찰하려도 하는 듯 굴뚝 위를 천천히 지나치는 모습이 기록되기도 했습니다. 과거에 목격된 미확인 비행체 외에도 후쿠시마는 지난 삼십 년 동안 인근 주민들의 UFO 목격담이 자주 보고되었던 도시라고 합니다. 작년 유월 이십사일 세계 유에프오의 달에는 후쿠시마의 UFO 연구소와 박물관이 개장되기도 했습니다. 연구소는 UFO 관측과 연구는 물론 과거 UFO 목격 기록을 토대로 만들어진 전시물들을 박물관에 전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여러분은 같은 장소에서 목격된 비슷한 비행 발광체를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흥미롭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음모론 마쿠키였습니다.